안녕하세요. 일하러 가기 전에 잠깐 맨발 걷기 하러 초등학교 운동장에 왔습니다. 비가 와서 못할 줄 알았는데 비가 그쳐서 잠깐이라도 하고 가려고 합니다. 맨발 걷기를 장시간 오래 하는 것도 괜찮겠지만은 틈틈이 짧게 자주 하는 것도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특별히 시간을 내지 않더라도 잠깐 잠깐씩 이렇게 하면은 큰 무리 없이 맨발 걷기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틈나는 대로 10분이든 20분이든 맨발 걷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맨발 걷기 하고 나서 좋아졌던 점들이 조금씩 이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비염이 있어서 찬바람 쐬면은 콧물이 많이 나왔는데 조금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맨발 걷기 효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저녁에도 일 끝나고 또 잠깐 맨발 걷기 하고 그러면은 하루에 3번 맨발 걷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새벽 일 끝나고 그리고 오후 일하기 전에, 저녁에 일 끝나고 이렇게 하루에 3번 루틴으로 맨발 걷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녁에 뵙겠습니다.